인간이 만들어낸 사전투표제라는 시스템, 인간이 관리하는 선관위 개표기, 인간이 관리하는 선관위의 사전투표 서버, 왜 조작을 못하니? 지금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하고 있어. 지금 개표기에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기능 심어놓고 외부에서 무선으로 다 조정 가능한 세상이에요. 그것도 최첨단 기술도 아니야, 그까짓 거. 더 고차원의 조작 기술들이 계속 계속 개발되고 있어. <clears throat> 이재명은 이거 파헤치지는 않고 사전투표제나 좀 없앴으면 좋겠다. 카카. 나 무진장 해킹당하고 방송 계속 끊기던 시기 있었잖아. 아니, 일반 개인 유튜버의 컴퓨터를 터는 세상이라고. 선관위를 적폐가 완전 예전부터 장악해 왔는데 그까짓 거 못하니? 아, 존나 쉽다야. 나 선관위원장 시켜주면 나 티 안 나게 더 정교하게 개표 부정 하라 그러면 하겠다.